안녕하세요. 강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앞으로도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자주 나눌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다음에도 편하게 찾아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주 간단한 행동 하나로 우리 몸의 에너지를 충전하고 만성 통증까지 줄일 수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놀랍게도 그 방법은 바로 우리 발밑에 있습니다. 오늘은 신발을 벗는 것만으로 시작되는 이 놀라운 건강법, 맨발 걷기의 힘에 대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이끌고 계신 박동창 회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의 만성질환은 우리가 땅과 단절되었기 때문에 발생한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가장 근본적인 연결, 즉 땅과의 연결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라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도대체 뭘 잃어버렸다는 건지 그 잃어버린 연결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이 편리한 현대 생활이 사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문제를 만들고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몸을요, 하나의 정밀한 전기 시스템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은 원래 지구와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주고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매일같이 신는 신발, 그 밑창의 고무가 완벽한 절연체 역할을 하면서 이 자연스러운 에너지 흐름을 그냥 완전히 딱 차단해 버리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마치 접지가 안 된 가전제품처럼 불필요한 전기, 그러니까 체내 전전기가 계속해서 쌓이게 되는 거죠. 특히 주변에 온갖 전자기기들이 널려 있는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이 수치가 무려 500mV 이상으로 치솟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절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맨발 걷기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맨발 걷기가 가진 세 가지 놀라운 힘, 그 과학적인 원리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세 가지 힘은 바로 땅과 우리 몸을 연결하는 접지, 발바닥 전체를 자극하는 지압, 그리고 발 본연의 기능을 되살리는 자연 역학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우리 몸을 변화시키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바로 접지, 영어로는 earthing이라고 하죠. 아주 간단해요. 우리 몸을 땅에 직접 연결하는 겁니다. 땅은요, 말 그대로 거대한 항산화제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맨발로 땅을 밟는 순간 땅 속에 있는 무한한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쫙 들어와서 염증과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즉시 중화시켜 버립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한눈에 보입니다. 신발을 신었을 때 500mV까지 치솟던 우리 몸의 전압이 맨발로 땅을 밟는 순간 어떻게 됐나요? 네, 보시는 것처럼 그냥 즉시 0V로 떨어집니다.
몸에 쌓여있던 불필요한 전기적 스트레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죠.
이 접지는 우리 몸에 세 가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첫째, 염증의 근본 원인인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효과. 둘째, 끈적끈적해진 피를 묽게 만들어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혈액 희석 효과. 그리고 셋째, 우리 세포의 에너지 발전소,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키는 ATP 생성 효과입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우리 몸의 배터리를 다시 충전하는 것과 같아요.
두 번째 원리는 바로 지압입니다. 우리가 맨발로 흙이나 자갈 위를 걷게 되면 여러분의 온 체중이 발바닥 전체를 꾹 누르게 되잖아요. 이건 마치 60kg, 70kg의 힘으로 발바닥에 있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를 강력하게 마사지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힘은요, 발이 가진 놀라운 본래 기능, 자연 역학을 회복하는 겁니다. 푹신한 신발 속에서는 발의 아치가 깔창에 막혀서 그냥 뻣뻣하게 굳어있지만 맨발이 되는 순간 완벽한 스프링처럼 작동하면서 모든 충격을 흡수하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걸을 때마다 발바닥이 펌프처럼 혈액을 심장으로 힘껏 쫙쫙 짜올리는 이른바 제2의 심장 역할을 해낸다는 겁니다.
자, 이론은 이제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럼 그래서 당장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데 궁금하시죠? 바로 구체적인 실전 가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디서 걷는 게 제일 좋을까요? 효과만 따지자면 소금물 때문에 전도성이 아주 높은 젖은 해변 모래가 단연 최고고요. 그 다음이 수분을 잘 머금는 황토, 그리고 일반 흙 순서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바로 습기입니다. 땅이 촉촉하기만 하다면 어디든 훌륭한 접지 장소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집 근처에서 꾸준히 갈 수 있는 곳을 찾는 겁니다. 그게 최고예요.
얼마나 자주 걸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마치 우리가 하루 세 끼 밥을 먹는 것처럼 매일 3번 정도 걷는 걸 추천합니다. 꾸준함이 생명인 거죠. 물론 안전도 절대 잊으면 안 되겠죠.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몸 풀어주는 건 기본이고요. 걸을 때는 시선을 한 1, 2m 앞에 두면서 혹시 모를 위험물을 미리 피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이미 안전이 검증된 길로만 다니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10년간 효과가 지속되는 파상풍 주사를 미리 맞아두면 훨씬 마음 편하게 걸을 수 있겠죠?
자, 이쯤 되면 몇 가지 질문이 머릿속에 떠오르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것들 제가 모아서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세요. 집에서 그냥 지압 매트 밟는 걸로 대신하면 안 되나요? 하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효과는 전혀 다릅니다. 지압 매트, 물론 발바닥을 자극하는 지압 효과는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접지 효과가 전혀 없고요. 발의 아치를 스프링처럼 쓰게 하는 자연 역학의 효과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맨발 걷기의 핵심적인 이점 두 가지를 그냥 다 놓치게 되는 셈이에요.
네, 겨울철은 확실히 맨발 걷기에 좀 힘든 계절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방법은 다 있습니다.
낡은 수면 양말 같은 거 바닥에 구멍을 내서 신으면 발등은 따뜻하게 보호하면서 접지 효과는 그대로 누릴 수 있고요. 눈 오는 날에는 슬리퍼를 신고 나가서 잠시 맨발로 걷다가 발이 시리면 다시 슬리퍼를 신는 걸 반복하면요. 체온 때문에 눈이 녹아서 따뜻한 물이 생겨서 한두 시간도 거뜬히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맨발 걷기는 우리 삶에 어떤 궁극적인 약속을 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을 재충전할 준비 되셨나요?
박동창 회장이 했던 한 실험이 이 모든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땅과 단절된 양파는 썩어서 부패했지만 땅에 접지된 양파는 건강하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우유도 마찬가지였어요. 접지되지 않은 우유는 썩어버렸지만 접지된 우유는 향기로운 치즈처럼 풍부하게 발효되었죠. 부패할 것인가 아니면 풍요롭게 발효될 것인가, 우리 몸의 선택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맨발 걷기는 그냥 단순한 건강법이 아닙니다. 넘치는 에너지, 통증 없는 몸, 원활한 혈액순환, 그리고 시간을 거스르는 듯한 강력한 항노화 효과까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지구는 우리 발밑에 있는 거대한 공짜 에너지원이고요. 언제든 충전할 수 있는 치유의 배터리입니다. 이제 그곳에 연결할지 말지는 오롯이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신발을 벗고 가까운 흙길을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